라미네이트 하기 전 이 영상 꼭 보세요. 미리 알면 좋은 점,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 싹 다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무삭제 라미네이트. 예전 방식으로 치아 삭제가 많으면 이시림, 치아 깨짐은 물론 치아 상태를 되돌릴 수 없어요. 요즘은 무삭제 라미네이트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속지 마세요. 삭제는 무조건 해야 되는데 얼마나 최소로 삭제하느냐가 중요해요. 영 점 일 밀리미터부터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로 치아를 최소로 삭제하는 곳을 찾아가야 후회하지 않습니다. 한번 삭제가 되면 되돌릴 수 없으니 정말 주의하세요. 두 번째, 치아교정 라미네이트. 빠른 시간 안에 바뀔 수 있는 라미네이트는 치아 교정 대신 많이 찾는데 라미네이트를 하기 위해서는 치아가 어느 정도 고르게 있어야 최소 삭제로 시술이 가능해요. 치아 모양과 색상을 바꿀 때 라미네이트 추천드려요. 세 번째, 시술 비용. 어떤 소재로 시술하느냐에 따라 비용 차이가 많이 나는데 가장 저렴한 레진 사용 시 평균적으로 개당 삼십만 원부터, 세라믹 지르코니아 소재 사용 시 평균 개당 칠십만 원부터, 프리미엄 소재 사용할 시 개당 백만 원이 넘는 가격대로 병원마다 비용이 너무 달라서 꼭 상담 먼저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네 번째, 장점, 단점. 빠르게 치아 모양과 색상 변화하는데 정말 최고입니다. 확실히 깔끔하고 정돈된 이미지 때문에 웃을 때 자신감 생겨요. 단점은 치아를 더 깨끗하게 관리하는 정도? 사실 단점은 없다고 생각해요. 비용이 조금 부담되는 정도? 치아 보호 기능도 있어서 부식도 예방되고 누랬던 치아도 하얀 톤으로 바뀌어서 사진 찍거나 할 때 훨씬 더 웃으면서 찍는 것 같아요. 질감 표현도 자연 치아와 같아서 전혀 이질감 없이 생활 가능합니다. 그냥 원래 제 치아 같은 느낌이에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병원 시설 중요합니다. 라미네이트 전문으로 하는 병원은 쓰리디 시뮬레이션으로 시술 후 모습도 미리 볼 수 있고 치아마다 모양이 다른데 각각의 치아마다 어느 부위를 최소로 삭제해야 하는지 정밀하게 검사하고 시술할 수 있어요. 라미네이트 시술 후기 완전 저는 만족합니다.